처분하고 그러면은 이제 어차피 투자자니까 뭐 뭘 할 거냐, 이제 뭘 할 거냐 이제 관련했을 때, 저도 이제 최근에 그래서 이제 갖고 있는 좀 부동산을 처분하면서 이제 주식 투자 좀 하고 있는데,
예.
아니 뭐 <laughs>
네이버 20%?
예.
네이버 같은 경우에 제가 방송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이버는 지금 한 수익이 한 20% 났고요. 그 다음에
국장에서 20%면 엄청난 겁니다.
국장에서.
근데 두산은 56% 났어요. 여기 58, 거의 60%.
오.
두산.
오.
근데 두산은 사실은 제가 발굴한 종목은 아니고요.
네.
아, 64%네. 64%.
오.
두산 64%.
64.
형님이네. 달라?
형이에요, 형. 확실히 형이야.
네.
확실히. 아.
근데 이제 두산은 제가 발굴한 건 아니고, 모 유튜버가 두산에 전재산을 투자하는 유튜버가 있어요. <laughs> 전재산을 투자한 유튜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네, 그냥 유튜버 보고 샀는데,
유튜버 보고 산 거네요.
유튜브 보고 집 사지 말라.
네. 아니, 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버 보고 주식 샀는데 괜찮아요. 아, 감사.
오.
그래서 이거는 64% 났는데 이제 일부를 또 이제 제가 이제 찾았어요. 찾고 이제 그 이익 난 것만 지금 냈던 상태라 사실은 뭐 거의 뭐 수익 실현을 한 상태고, 이거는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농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발굴한 종목이에요.
예. 달달하시겠습니다. 네.
농심, 네이버 농심은 제가 발굴한 종목인데, 이제 농심은 왜 발굴했냐면은 그거 아세요? 혹시 그 농심에서 불닭볶음면처럼 나온 게 있어요. 그
라면?
오.
라면 뭐죠? 그 툼바, 맞아요.
투움바.
툼바라고 안 드셔보셨죠?
안 먹었죠. 라면 안 먹어요.
투움바 라면.
예.
툼바. 그게 이제 했는데, 그게 사실 삼양이 불닭볶음면이 해외에서 이제 난리가 나서 이제 삼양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어, 어.
그래서 농심도 그 투움바가 뜨지 않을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laughs> 생각으로 이제 샀는데, 최근에 이제 광고도 하고 조금씩 좀 이제 해외로 알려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만약에 불닭볶음면처럼 뜨면은, 근데 불닭볶음면보다는 좀 덜 매워서 저는 맛이 괜찮더라고요, 투움바.
음.
그래서 한번, 그래서 그거 때문에 좀 농심을 좀 샀고, 원래 농심이 또 라면에서는 제일 강자잖아요, 신라면 해서.
음.
근데 이제 삼양이 너무 떴는데 농심은 좀 많이 안 뜬 것 같아서 이제 대체제로 사봤는데, 근데 여기는 아직은 뭐 이렇게 수익을 난 건 아니고 이제 뭐 마이너스 한 2, 3%? 크진 않고 그냥 그 정도.
보합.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는 아직 마이너스이긴 하고요. 삼성전자는 뭐 근데 장기로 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40%. 테슬라 40%. 이거는 이제 그 일론 머스크 쪽 이제 바로 이제 그 트럼프 되면서 바로 직구를 샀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올랐는데 지금 거의 뭐 최고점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상황 봐서 좀 일단은 매도하고 이제 일부만 남겨놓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것도 한 40% 수익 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는 요새 그 많이 사진 않았는데 그래도 마이너스 8%긴 해요. 근데 뭐 이것도 뭐 장기로 보는 거니까 이런 건 이제 계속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거고. 근데 저도 이제 요새 주식 투자 좀 해보니까 재밌는 게 뭐냐면, 한 번에 매도하고 이런 거보다 이렇게 분할 매도, 분할 매수하는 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수익이 나서 분할 매도를 했으면 어쨌든 이게 왜냐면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다 돈을 찾지 않습니까?
음.
근데 오르잖아요? 그럼 너무 배가 아픈 거야.
맞아요.
음.
그래서 너무 오르니까 배가 아프니까 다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더 큰 돈을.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가 보면 또 물려서 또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분할 매도를 하고 일부가 있으니까 올라도 괜찮은 거예요. 올라도. 배가 좀 덜 아파.
그렇죠.
배가 덜 아파. 그리고 떨어지면 신나. 왜냐면 이미 이익 실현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분할 매도, 분할 매수 전략이 아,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괜찮구나 이런 좀 깨달음을 얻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번에 다 매도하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이제 분할 매도해서 일부를 남겨놓으시면 올라도 기분 좋아요. 왜냐면 오르니까. 떨어지면 더 좋아요. 왜냐면 떨어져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투자라는 게 어떻게 보면 마인드 컨트롤이거든요. 마인드 컨트롤. 근데 주식이 이제 힘든 이유가 내가 올랐어도 만족을 못해요. 왜냐면 아, 내가 이거 1,000만 원 넣었는데 이 정도 됐는데 내가 3천만 원 넣었으면 3배로 벌 텐데 이런 생각이 안 가질 수가 없거든요. 사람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하다 보니까 자꾸 돈을 넣다 보니까 이게 이제 고점에서 물려서 이제 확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 반대로 또 분할 매수하게 되면은 떨어질 때 이제 산다는 게 사실 말은 쉽지 이게 행동에 옮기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금액이 분할로 사게 되면은 또 이제 cost average 효과로 또 이제 이게 단가를 좀 낮추는 효과가 있는 거고, 또 오르면 또 수익이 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그럼 다주택자들 정리할 수 있는 거 정리하고 주식으로 갈아탈까요?
예. 저는 이제 또 제가 볼 때 해외 주식과 국내 주식 좀 비교해 보니까, 물론 이제 해외 주식은 이제 그 세금을 붙잖아요. 24% 이제 붙는 것도 있는데, 근데 보니까 진짜 그 해외 주식에 보니까 변동폭이 훨씬 덜하긴 해요. 테슬라도 보니까 우리나라 변동폭이 워낙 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해외 주식은 테슬라나 엔비디아는 떨어져도 뭐 요 정도 떨어지고 그냥 그래도 꾸준히 오르는 편인 것 같아요. 이 변동폭이. 그래서 이제 아마 해외 주식, 해외 주식 하는 것 같고, 저도 이제 국내 주식을 좀 이제 비중을 줄이고 해외 주식으로 좀 늘리려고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소금빵 사업을 정리하시고 나서 이렇게 안색이 엄청
네.
뇌가 풀가동되고 있어, 지금.
좋아지셨잖아요.
뇌가 풀가동되고 있어.
네, 그래서 이제 막 주식도 잘하시고
아, 내가?
그러니까.
이제 뭔가
아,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보다.
이렇게 다시 펴지는 느낌?
그래요?
소금에 절여져 있다가,
그렇죠.
<laughs>
이제 막 소금이, 막, 그치.
밀가루에 절여져 있다가.
소금하고 밀가루에 절여져 있다가, 이렇게 그거 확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얼굴도 좋아졌고,
그래서 아무튼 요즘 아무튼 되게 좀 보기가 좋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그래서
그래도.
또 내용에 힘도 딱 들어가고 막, 딱 힘을 실어가지고 그냥.
메시지도 명확하게 딱딱.
자신감.
근데 제가 볼 때 뭐 돈 벌 수 있는 건 다양한 것 같아요. 뭐 사업도 그렇고, 뭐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 투자도 그렇고, 뭐 비트코인도 뭐 돈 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동생이 비트코인으로 좀
뭐 그러니까 예, 그래서
오, 오,
거의 100% 지금 수익률.
그러니까 음,
제가 강력 추천했거든요. 7천만 원일 때부터 야, 나는 물렸지만 너는 들어가라.
나는 물렸지만.
저는 반도체에 물려있으니까 못 빼잖아요, 이거를.
어, 어.
그러니까 야, 코인 무조건 지금 들어가라 그래. 지금 1억 4천.
제가 볼 때 기회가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좀 말이 안 되는 게, 저는 얼마든지 노력하고 찾으면 찾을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이제 그거를 아예 애당초 이제 눈을 막고 귀를 막으니까 이제 안 들릴 뿐이지. 예, 그래서 그런 기회들을 잘 보고 하시면은 충분히 꼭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돈 벌 수 있는 기회들은 많이 있을 거다. 근데 그걸 저는 어렸을 때부터 경험을 해봤잖아요. 어렸을 때 경험했으니까 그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진리 있는 것 같아요. 항상 기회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분이 스타일이 완전히 다른데 진짜 천상 투자자예요. 지금 상황 안 좋을 때 이렇게 사셨죠? 주식 투자 자기 나름대로 기준 맞춰갖고 하고 있지.
또 하고 있는 거예요.
보면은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두 분 다.
그렇죠. 또 방법을 찾아야 되니까 또 나름. 예, 맞아요.
솔직히 답이 뻔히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이제 결국에는 금리가 몇 년 동안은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돈이 많아질 거고, 돈이 많아지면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영원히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발생할 건데, 결국에는 장기로 인플레이션을 극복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중력하고 같은 건데, 그 막 땅에 땡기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근데 이제 그거를 중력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작용과 반작용처럼 그 벗어나려고 노력을 계속 끊임없이 해야 되는 거지.
그렇죠.
그래야지 꾸준히 꾸준히 인플레이션보다 수익을 더 낼 수 있고, 이걸 쉽게 이야기하면 남보다 조금 더 잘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안타까운 게 자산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어. 또는 한쪽만 좋다고 생각하고 한쪽은 안 좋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 근데 그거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자기한테 맞네 안 맞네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는 자산시장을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는 거지. 근데 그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가 꾸준히 공부를 해보니까 이건 나한테 안 맞는 것 같다 라면 나는 오케이인데, 에이 저 새끼들은 투기꾼들이고 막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냥 다 닫고 편하게 노력을 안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잘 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열심히 한 사람들의 노력은 안 보고 결과물만 보고 공격하는 그런 식이라면, 혹시 그런 식이라면 그거는 되게 잘못된 태도다라고 생각하고, 투자든 뭐 일이든 뭐 간에 남들보다 더 시간을 투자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인정받는 세상이 돼야 되는 게, 그게 나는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세상이 맞는 세상이라 생각해요. 그냥 누워서 남 탓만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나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지. 그 세상 탓하고 뭐 이렇게 뭐 정치 탓하고 경제 탓하고 뭐 이러다 보면 사람이 바뀌질 않는 거지. 그러니까 미래라는 게 남들보다 좋으려면 남들보다 노력을 좀 더 많이 해서 성과를 얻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그죠? 리스크도 뭐 감수도 하고 때로는 그런 거잖아. 근데 그게 다 뭐 남들이 돈 버는 거는 다 남 탓이고 경제 탓이고 정치 탓이고 이렇게 하면 결론이 어떻게 되냐면은 자기를 바꿀 게 없잖아. 남 탓이니까. 남이 다 잘못한 거니까.
그렇죠.
근데 내가 안 바뀌는데, 지금의 내가 안 바뀌는데 어떻게 미래에 내가 바뀌겠어요?
그럼요.
저거는 불로소득이야.
그러니까 불로소득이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그게 정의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나는 우리나라가 적어도 노력하는 사람이 좀 더 대우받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고, 일을 안 할수록 더 이익이 되는 식으로 가면 나라는 결국 망하고 만다. 우리는 왜냐하면 천연자원이 없잖아. 가진 게 없잖아, 나라가. 무역이나 일하는 거, 열심히 사람들로 일해가지고 버틸 수밖에 없는 건데, 사람들한테 점점 일을 안 할수록 또 이익이다 생각하고 일을 하면 세금 많이 때리고 이러면 우리나라는 진짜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죠. 그게 제일 위험한 거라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실 겁니다.
네.
노력을 하고 열심히 발품 팔아가지고 땀 흘리고 해서 좋은 물건을 잡고 자기 일도 열심히 할 것인지, 아니면 탄핵봉 흔들면서 기본소득 100만 원 받을 건지 결정하십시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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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이제 그거는 너무 이렇게 양쪽에 있는 것 같고, 그 중간 정도 있잖아요. 사실 내 이야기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사를 다니거든?
회사를 다니거든? 근데 이제 회사 다니는데 모두 알아. 월급만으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걸 알아. 알잖아. 근데 월급 버는 거 말고 다른 노력을 아무것도 안 해. 그러면서 어떻게 부자가 될 거라 생각하는 건지 나는. 월급 외에도 막 월급이 충분히 많았고 한 달에 막 몇천만 원씩 벌어. 그러면 그것만 열심히 해도 돼. 근데 대부분은 그게 아니잖아. 그럼 그런 사람들은 월급만으로 부자가 안 된다는 거, 노후가 준비가 안 된다는 걸 뻔히 아는데 월급 받는 거 말고는 아무 활동도 안 해. 노는 거밖에 안 해. 그러니까 당연히 그 평범해질 수밖에 없는 거지.
맞아요. 아까 또 말씀하시면 사실은 뭐 근로소득이라고 하는데 그 노동소득으로만 잘 사는 나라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노동소득으로만 하려면 그냥 제조업만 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선진국일수록 이제 금융이라든가 투자라든가 서비스업이 발달하기 때문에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게 사실 불로소득도 아니지만, 그러니까 노동소득으로만 또 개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서비스.
노동소득으로만 부자 되는 경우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노동소득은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어쨌든 저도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를 하는 게 리스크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사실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또 수익이 큰 거고 그만큼 데미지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이거를 이런 리스크를 감당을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부자가 저는 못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부자들은 본인들이 이런 리스크를 감당하고 risk taking을 하면서 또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불로소득이란 말도 잘못됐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리스크나 그렇다고 우리가 또 노력을 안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부동산 투자할 때도 엄청나게 노력하고 저도 주식 투자하면서도 엄청나게 또 노력하고 부동산 투자하면서 노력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노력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불로소득은 말이 안 되는 거지만 어쨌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리스크를 져야 된다는 생각이 일단 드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하셨지만 공부도 물론 중요해요. 공부도 중요한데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좋은 공부는 뭐든지 해보는 거예요. 직접 한번 해보고, 그러니까 주식 투자도 조금씩 해보면서 이제 실력을 쌓는 거고, 부동산 투자도 조금씩 해보면서 실력을 쌓는 게 진짜 공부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책으로만 보고 교육만으로 보는 교육은 사실은 이제 교육이 완벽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교육만 듣다가 또 오히려 투자를 못 하신 분들 많아요. 의외로. 왜냐면 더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게 끝이 없거든요, 사실은 공부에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투자 결정을 못 하시는 분도 많이 제가 봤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그냥 실천해라. 실천해라. 당장 주식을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다. 리스크를 테이크하면서 당장 부동산을 사보는 것도 괜찮다. 물론 무조건 사시라는 얘기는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준비가 돼 있다고 하면은 리스크를 내가 안을 정도의 그 정도에 감안하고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직접 부딪혀봐라.
그쵸? 예. 그 메시지를 꼭 하고 싶어요. 예.
직접 소금빵 창업을 해봐라.
그건, 아니, 그러니까 나는 후회는 안 해요. 예. 했으니까 더 얻는 것도 있고 경험도 있고 또 보이는 것도 있고 또 그거를 통해서 또 깨달은 것도 많고, 예, 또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저는 올 수 있다고 봐요.
그치.
예, 그렇기 때문에 그쵸.
비싸게 주고 배운 거죠.
예, 비싸게 배우긴 했는데, 후회는 안 해요.
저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 뭐든지, 예, 그럼요.
두 분 다 카페 경력자다.
카페 망한 경력자들.
예,
<laughs> 망한을 붙여줘야 돼, 망한을.
예. 근데 저는 그 실패했다고 생각 안 해요. 이게 한편으로는 물론 실패한 건 맞는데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뭐 에피소드, 작은 에피소드인 거고, 그걸로 통해서 또 제가 또 단단해진 것도 있고 또 배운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그 과정은 힘들었지만, 아니 그건 아니지만, <laughs> 모르죠.
그럼 또 앞으로 또 도전하실 생각이세요? <laughs>
뭐 또 어떻게 될지.
아, 그렇지, 모르지.
예, 모르지. 예, 장난할 수 없으니까.
아니, 나는 돈은 손해를 많이 봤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그거 끝나고 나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음, 음, 음.
예.
그 사업자 등록증을 있잖아요. 액자에 놔가지고 벽에다가 한참 동안 붙여놨어요.
아, 진짜요?
걸어놨어요. 다시는 하지 말자.
아, 다시는.
<laughs> 아, 그걸 보면서 그래서 나는 이렇게 비싼 수업료는 냈지만 그게 진짜 배운 게 많았다.
그쵸.
인생에 배운 게 진짜 많았어.
맞아요.
아, 프랜차이즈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걸 많이 생각했는데, 자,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죠.
음,
그냥 좀 원리를 좀 깊이 들어가 보면 누군가가 일을 하기 때문에 일을 한 부산물이 생기는 거고, 그 부산물을 사람들이 누리기 때문에 좀 더 부산물을 누리는 거지. 남들이 다른 거에 쌓아놓은 거 위에서 또 우리가 돌을 쌓아놓기 때문에 항상 처음부터 다시 쌓는 게 아니라, 그죠? 그게 경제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윤택한 이유는 누군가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지난달보다 조금 덜 일하지만 더 많이 버는 이유는 세상이 되게 효율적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이고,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결국에는 세상이 풍요로워지는 건 누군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세상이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기 때문인 거거든요. 그래서 월급쟁이는 왜 부자가 될 수 없냐 하면, 자기 혼자, 자기만, 그러니까 결국에는 부자가 되려면 자기 부를 위한 노동이 많아지면 되는 거야. 근데 월급쟁이들은 자기 부를 위한 노동이 자기 한 명밖에 없는 거거든. 그래서 평균 이상 할 수가 없는 거지, 길게 보면. 그러면 나의 부를 위한 노동이 많아지는 방법은 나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을 많이 만들면 되는 거거든. 그게 투자예요. 회사에 투자하면 그 회사 직원들이 나를 위해서 일해주는 거고, 부동산을 투자를 하면 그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열심히 벌은 사람들이 그 벌은 돈을 가지고 오니까 내가 부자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하나보다는 두 개가 더 부자가 될 수 있는 거고, 물론 뭐 선택은 잘해야겠지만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그거예요. 평생 월급만 받고 부자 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뭔가 활동을 해야 되는데, 평생 월급 받는 거 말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세상 탓만 하고 있으면 그냥 세상이 너를 버리는 거지. 주저앉아서 주저앉아서 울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아무도 손 내밀어 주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러니까 저는 투자도 해보고 주식도 해보고 부동산도 해보고 코인도 해봐야 되는데, 다만 부동산은 변동성이 약하고 변동성이 적고 돈은 많이 들어가지만 그거 하나 있으면 주식이나 코인 망해도 한 대 나앉을 일은 없잖아. 길에 나앉을 일은 없잖아. 그래서 내 집 마련을 먼저 하시고 주식이나 코인도 하시면 그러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맞아요. 예.